여러분은 이제 임대차 보증금을 냈으면 단순한 임차인이에요. 임차인의 원래 지위는 임대차 보증금 내고 등기를 대부분 안 하잖아요. 그러면은 단순한 채권자가 돼요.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. 그럼 임차인은 채권자니까 원칙적으로는 우선 변제권이 전혀 없겠죠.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임차인들이 자기 돈을 못 돌려받고 피해를 입는 게 너무 크게 됐어요. 그러자 정부에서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확정일자와 전입신고를 요구하게 된 거거든요. 즉 간단하게 말해서 임차인이 들어오고 나서 준 거는 임대차 보증금이에요. 요거는 다시 말하면 채권이죠. 그럼 원칙적으로 우선 변제권이 없어요. 근데 임차인이 임대인 집에다가 전입신고 플러스 확정일자 요건을 갖추면은 아무 등기를 설정을 안 했다고 하더라도 물권자와 똑같은 지위를 부여를 해요. 즉 우선 변제권이 생겨요. 다만 물권자는 먼저 들어온 사람 순으로 돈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길게 설명했던 이유는 확정일자와 전입신고의 중요성을 제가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.